안녕하세요 여러분. 중구마을 구석구석 탐방 바다 지키기 시간입니다. 서해 연안의 섬들을 오가는 여객선, 찾아오는 사람들과 떠나는 사람들로 언제나 활기가 가득 찬 이곳. 네, 맞아요. 연안부두입니다. 자, 그럼 우리 같이 바다로 떠나볼까요? 고고!
인천 중구에 위치한 부두 정식 명칭은 인천항 연안여객터미널입니다. 자연과 섬, 중국의 연안도시를 카페리로 연결하는 연안부두는 황해바다 자원을 몸소 맛보고 체험할 수 있는 어시장과 연안 항로를 떠나는 부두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연안부두에는 서해 연안의 섬들을 오가는 여객선과 수많은 물류가 이동하고 있습니다. 바닷가 근처에는 어시장과 횟집은 물론 깨끗한 바닷물의 해수탕과 문화공연, 음악분수대, 물놀이터 등 시민들을 위한 쉼터 역할을 하는 해양광장이 위치해 있습니다. 연안부두와 남항부두에는 많은 어선들이 정박해 있습니다. 이른 새벽 시간 서해 바다를 향해 출항하여 낚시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서해에서 잡힌 다양한 수산물을 판매하는 대형 어시장으로 국내 최대의 수산물 유통시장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. 싱싱한 횟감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 어시장 내 식당에서 식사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최초이자 아시아 최대 규모로 위상이 높은 인천항 관문. 인천 앞바다의 큰 조수간만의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입구엔 인천항 관문의 마스코트 해룡이와 해린이가 맞이해주네요. 인천항 관문 운영사무소 사 층으로 올라오면 인천항과 관문의 역사를 소개하는 전시관이 있습니다. 천팔백팔십삼 년 인천항이 개항하고 천구백이 년 우리나라 최초 해외이민 에스에스 코리아호를 통해 인천항에서 출항, 천구백오십 년 인천 상륙작전과 이천 년 제일 국제여객터미널 개장 등 인천항의 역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.
관문이 무엇인지, 관문에 선박이 입출고할 때 어떤 절차가 이루어지는지 그림으로 보기 쉽게 설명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세계의 오 대 관문을 볼 수 있습니다. 인천항 관문은 세계 오 대 관문으로 동양 최대의 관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 외 관문의 모형과 관문의 전체 모습 사진을 볼 수 있고 직접 배를 조종해보는 선장 체험과 관문과 관련된 그림 퍼즐을 맞춰볼 수 있습니다. 옥상 전망대에서는 실제 관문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인천 내항부두를 유리에 있는 거리표를 보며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정식 명칭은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로 황해바다 자원을 몸소 맛보고 체험할 수 있는 어시장과 연안 항로를 떠나는 부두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? 정답은 연안부두입니다. 이 섬은 연안부두에서 유람선을 탑승하여 방문할 수 있는 곳으로 이 섬에 우뚝 솟아있는 하얀 등대는 인천항 진입항로 길목에 위치하고 있어 입출항 선박들의 안전운항을 위한 지표 역할을 합니다. 이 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팔미도입니다.